Bad girl, huh? I'm a nice guy. Liquor in my cup, I gotta really toughen up. Yeah, nurse strap, huh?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하나 찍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쳐있는 돼지 겜하남 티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전에 그냥 옵치를 했고, 네, 헤드셋 올려져 있고, 이거 과자를 먹으면서 했는데 과자가 남겨져 있고, 오늘 영상을 좀 롯데월드 브이로그만 올리다 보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남은 과자 먹방 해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네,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막아, 남았는데 먹을게요. 이거만. 마지막 한 입. 구독, 좋아요.